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유다랴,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호세아 시대, 호세아 선지자의 시대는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호세아의 가정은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아주 심각한 문제의 가정이었는데, 지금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 아주 음란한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기가 막힌 일이잖아요. 고멜은 호세아와 결혼한 후에 밖에서 나가서 다른 남자를 만나가지고 임신을 하고 돌아왔어요. 여기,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저, 결혼한 여인이 다른 남자와 임신을, 어? 관계를 해서 임신을 하고 아들들과 딸 하나를 낳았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말도 안 되는 일이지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이처럼 간음한 여인과 결혼한 선지자 호세아가 얼마나 괴로웠을까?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리고 이 짓궂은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네가 내 마음을 알겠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과 음행에 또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호세아가 겪고 있는 그런 고통, 그죠? 아내가 음란해서 이런 일을 자행할 때 그런 고통보다 더 심각한 고통을 하나님이 이미 겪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픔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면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고통했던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요, 다니엘, 에스겔, 에스더 이런 사람들을 보면 그 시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고통을 느꼈던 사람들이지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그 시대의 아픔으로 인해서 고통을 했습니다. 선지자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 속에 전달하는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세상에 하나님을 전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 주로 우리가 고통을 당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자신이 경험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고통을 느끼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가기 시작해요. 오늘 여러분에게 고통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그 속에서 여러분보다 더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목회자들, 인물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고통을 많이 겪은 사람들이에요. 위대한 인물들, 하나님의 사람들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시련과 고통을 많이 겪습니다. 인생에서 고통의 쓴물을 경험하고 밑바닥까지 경험을 합니다. 처절한 인생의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요. 그죠? 사람은 등 따스고 배, 배부르면 하나님 기억 못 하잖아요. 그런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 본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다. 호세아가 음탕한 아내 고멜로 인해서 겪고 있는 이 말도 안 되는 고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이것이 하나님이 호세아를 부르시는 부르심의 시작이었는데, 자신이 당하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고통을 발견하면 그때부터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이 하나님의 그 오늘 이 시대를 바라보고 아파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게 될 때, 내 고통 속에서 야, 내가 이렇게 인생의 문제로 힘들고 아픈데 하나님 얼마나 예? 고통하실까, 얼마나 힘드실까를 고통, 그 고통을 우리가 이해하고 바라볼 때 그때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처럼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고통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 세상을 보면 세상이 고통하고 신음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상은 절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만신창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세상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실까? 오늘 우리가 몸담고 살아가는 이 사회, 이 땅을 바라볼 때 우리가 볼 때도 마음이 아픈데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실까? 그래서 호세아 오 장 십삼 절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야랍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스라엘이 심각한 병 들었어요. 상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칠 수 없어요. 그렇게 우상을 섬기고 음행을 하고, 근데 그들 스스로가 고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레브 왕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도움을 구했지만은 고쳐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들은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야 병을 고칠 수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 얼마나 문제가 많아요. 그죠? 정신적으로 많이 무너져 갑니다. 그죠? 오늘 세상이 얼마나 삭막해져 가고 폐역해져 가는지 도덕적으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가정들이 휘청거리고 가족관계가 깨어지고 지도자들이 무너지고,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는 마치 오늘 이 시대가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처럼 이 시대가 얼마나 위기의 시대인지 우리가 공감해요. 문제는 이 땅에 문제가 끊임없이 일어나는데 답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속으로 우리가 들어와 있는데 교회가 무감각해졌는데 이것을 깨닫지 못해요. 오늘 빨간불이 켜져 있는데 이스라엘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나고 병들었습니다. 우상 섬기고 음란해가지고 하나님이 아파하시는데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보내서 호세아가 음란한 고멜하고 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어요. 그죠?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예? 아내가 나가서 바람 나가지고 애를 낳아가지고 들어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런데 호세아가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 시작해요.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그 시대를 진단하고 말씀하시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말씀해요. 오늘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짧은 시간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모멘텀이, 동기가 새롭게 만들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로 첫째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십시다. 하나님께 돌아가자. 예. 왜 깨어졌습니까? 왜 망가졌습니까? 왜 이스라엘이 이렇게 타락했습니까? 왜 병들었습니까? 하나님이 치료하실 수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예? 여러분, 이 땅의 모든 문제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떠남이 문제의 시작이에요. 오늘 여러분의 문제는 왜 그래요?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이 땅의 모든 문제, 우리가 영적인 몸살을 앓게 되고 심각한 문제 가운데 직면할 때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데 그 문제가 뭐냐? 사실은 따지고 보면 이 땅의 모든 문제, 내 문제까지도 모든 문제는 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 모든 문제의 원인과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날 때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문제를 바로 파악해야 됩니다. 가정에 문제가 있다면 문제의 근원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돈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구하기 때문에 문제가 더 곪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사랑하는 바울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결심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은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우상숭배에 음란이 있어요. 예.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세상이 우상숭배를 하게 되면 반드시 세상이 음란해요. 예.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이 그렇잖아요. 호세아의 아내는 음란한 여인이었습니다. 그것은 지금 호세아의 아내가 상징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상숭배는 음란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의 immorality, 부도덕성을 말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이 시대 얼마나 부도덕합니까? 우상숭배는 영적인 음행이고 음행은 영적인 음행인데 영적으로 타락하면 육체가 타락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어요. 예? 중요한 것은 우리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인생이 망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음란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신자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이 땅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떠나는 거 아니에요? 더 이상 신자들이 하나님을 말하긴 하지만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요. 세상에 취해 세상을 따르고 있습니다. 세상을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을 버느라고 정신이 없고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을 쓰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오늘 우리 남부시장 가면서 그런 얘기했어요. 왜, 왜 돈이라고 그러냐? 그러니까 항상 돌고 돌아가지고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냥 돈, 돈, 돈 하다가 오늘 돈을 사랑하고, 여러분 세상을 너무 사랑하니까 우리 교회에서 뭐 우리 교회뿐이겠습니까만은 모든 교회가 기도회를 해도 기도회가 인기가 없어요. 점점 점점 기도하는 신자들이 줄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대형 교회들이 말이에요. 옛날에 한때는 기도원을 장만하는 게 교회들 붐이었거든요. 기도원. 그래서 큰 교회들은 다 기도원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 기도원이 골칫덩어리라는 거야. 운영이 안 되는 거야, 운영이. 여러분 옛날에 우리 자랄 때만 해도 그랬잖아요. 문제가 있으면 막 기도원에 가서 부르짖고 막 기도했잖아요. 그죠? 그때 막 문제가 터지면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기도원 찾아가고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에 기도원 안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기도원들이 이게 처치곤란이야. 운영을 해야 되겠는데 사람들은 안 오고 기도하는 사람이 안 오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 바울교회 기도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좀 크게 하세요. <laughs> 우리 교회 기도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가 이렇게 비면 안 되잖아요. 내가 웬만하면 미국에서 목사기 때문에 내가 세게 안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이렇게 자리가 비니까 말이야. 우리 옆 사람들이 한번 이 시간에 한번 같이 인사 한번 합시다. 우리 전도에서 이 자리를 채우십시다 한번 얘기하세요. 전도에서 이 자리를 채우십시다. 예. 여러분 요즘에 기도회가 인기가 없잖아요. 그죠? 옛날에 뭐 기도회 한다고 신문에 광고 냈습니까? 요즘에 신문에 보세요. 예? 뭐 국민일보나 이런 복음신문들 보면 기도한다고 광고 내잖아요. 그죠? 막 구국 기도 성회 뭐, 예? 뭐 저기 뭐 광장 기도회 막 이런 거에도 안 모이잖아 지금은. 예? 왜 그래요?
이 땅의 신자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오늘 여러분이 읽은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로 돌아서면, 예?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시고 치료하시고 고치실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 게 문제예요. 우리 바울교회가 용머리교회, 용머리 고개 언덕에 하나님이 세워주셨는데, 하나님이 우리 바울교회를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운동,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지는 일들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느냐? 호세아 육 장 삼 절의 말씀인데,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가느냐? 여호와를 알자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두 가지 생각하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여호와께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느냐? 첫째는요, 내가 먼저 돌아가야 돼. 내가. 따라하세요. 내가. 크게 합니다. 내가. 오늘 이 말씀 하니까 아이고 저에게 누가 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먼저 돌아서야 돼요. 예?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먼저 돌아서게 될 때 여러분의 돌아섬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돌아서게 되고 이 민족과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요나서의 말씀을 들을 때 그러잖아요. 요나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요나라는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요나서를 읽다 보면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요나의 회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발음 잘해야 돼요. 요나라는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도 있지만은 사실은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한다면 요나야, 요나. 예, 그죠? 믿으시면 아멘. 예, 니느웨 사람들 보고 회개하라고 하는 메시지지만 사실은 요나가 회개하는 얘기예요. 요나가. 예? 여러분, 여러분 오늘 회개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 누가 먼저 돌아서야 되느냐? 신목사가 먼저, 그죠? 담임 목사가 먼저 돌아서고 장로들이 돌아서고, 오늘 새벽에 그래도 철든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방향을 turnaround 할 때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향한 말씀도 또 가룟 유다를 향한 말씀도 초대교회나 이방교회를 향한 말씀, 베드로를 향한 말씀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오늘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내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 예. 따라하세요. 내게 주시는 말씀. 누가 먼저 회개해야 돼요? 내가 먼저 회개해야 돼. 내가. 우리가 한번 회개했지만 날마다 철든 여러분들이, 예? 오늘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얼마나 대단한 분들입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께, 내가 먼저 돌아서야 돼. 내가 먼저. 아멘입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돌아설 때 우리 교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우리 온 성도들이 더 돌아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아까 우리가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그랬잖아요. 그죠? 여호와를 알고 믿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타락했느냐? 왜 이들이 음란하고 왜 우상을 섬겼느냐? 이들이 하나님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 안다고 말은 하는데 진짜 하나님을 잘 아느냐? 오늘 저는 이 밤에 긴 얘기하고 싶지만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되니까 제가 짤막하게 여러분들에게 여쭤볼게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계세요? 예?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랬잖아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럼 여호와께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예? 아멘입니까? 여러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예? 그래서 나이 플러스 십 개월 해야 돼 저는. 예? 그리고 오래 예수 믿은 사람이야 나도요. 예? 저를 얕보지 마세요. 예? 나도 예수 오래 믿은 사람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주면서 제가 생각했어요. 신 목사, 너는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여러분 여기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때 여러분 들으신 말씀인데 이 안다라는 히브리어 원래의 단어가 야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 야다라는 말은 뭐냐면 부부가 서로 아는 것처럼, 그죠? 거식이 있잖아요. 부부들 알잖아 서로, 그죠? 결혼하고 살다 보면, 예? 잘 알게 되잖아요. 그렇게 아는 거. 그러니까 이 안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체험해서 알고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 야다. 예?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체험하셨어요? 이 하나님의 체험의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음란해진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망한 근원적인 원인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더 위대한 지식은 없어요. 여러분 세상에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습니까? 그죠? 네. 세상에서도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 일이 일어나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주식 모르면 됩니까? 주식에 대해 잘 알아야 투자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등산하는 사람들이 그거 아세요? 등산에 탁월한 사람들이 산의 정상에 막 쉽게 올라가는 것 같아도요, 그 사람 산에 올라가기 전에 산을 연구하는 시간이 더 오래해요. 히말라야를 등장하고 에베레스트를 등장하고 하는 사람들 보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가기 전에 오랫동안 그 산에 대해서 지식을 축적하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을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이런 지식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주제 아닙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여러분 세상 지식도 모르면 망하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인생이 망가지는 거예요. 아멘 좀 하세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렇게 중요해요. 오늘 여러분, 우리 모든 문제의 원인, 오늘 내가 당하는 아픔, 어려움들 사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상숭배에 빠졌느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어요. 야다, 야다. 한번 따라하세요. 야다. 하나님을 체험해서 아는 거예요. 제가 중년쯤 살고 보니까 우리 사모님이 저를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대강대강 이렇게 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뭐 그렇진 않지만은 그러더라도 남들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 사모님은요, 내 속까지 다 들여다봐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사모님 앞에만 가면 나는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늘 작아지는 거야. 왜? 우리 사모님이 나를 너무 잘 알아. 그 앞에 가서 내가 뭐뭐 하는 척 할 수가 없어. 다 들여다보니까, 살다 보니까, 그죠? 서로 체험하게 되고 알게 되잖아요. 우리 애들이요, 아빠를 얼마나 잘 아는지 몰라요. 아빠가 기분 좋을 때 안 좋을 때 애들이 다 알아. 내 목소리만 들어도 금방 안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그만큼 친밀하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떠시냐 말이에요. 하나님을 얼마나 친밀하시느냐. 여러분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인데 여러분 그 하나님을 얼마나 친밀하세요? 하나님을 얼마나 경험하셨어요? 문제의 원인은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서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 하나님과 깊이 사귈 수 있는 은혜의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십시다 한번 하세요. 예. 여러분, 서울은요, 서울에 있는 교회들이 뭐 요즘 모든 교회들이 다 추세가 그렇지만은 애들이 주일날 교회를 안 온대. 예? 믿는 신자의 집안에 장로님 자녀들, 또 권사님 자녀, 집사님 자녀들을 교회 주일날도 안 보낸대. 왜냐하면 대학 가야 되니까. 예? 입시 공부 때문에 학원 보내야 되고 그러니까 교회 갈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목회자님들이 물어본대. 왜 애들 교회 안 보내냐고 그러면 아유, 대학 들어간 다음에 그때 보내겠다고 그런대. 여러분, 그거 오산이에요. 그죠? 그거 아세요? 놀라운 사실은 은혜를 받으면 공부를 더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좀 크게 하세요. 아멘. 예, 은혜 받으면요 공부 더 잘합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을 알면 지혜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금요 기도회에, 새벽 기도회에 우리 자녀들 막 올 수 있는 환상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들 데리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들이 은혜 받으면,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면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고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과 깊이 사귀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되면 애들 명문대학 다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또 명문대학 못 가면 어때요? 예? 우리가 살아보니까 뭐 꼭 명문대학만 가야 막 쓰임 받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앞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사수해야 돼요. 이스라엘이 실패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기 때문인데, 호세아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예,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죠? 오늘 이 밤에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밤이 되길 바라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깊이 사귀고 하나님을 기도하는 중에 체험하고, 그죠? 하나님께 대한 지식이 깊어지는 이 밤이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